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LG 유플러스 엘지에서 근무하는 노동자입니다. 요 근래 상황을 보면 딱 이 한마디로 정리될 것 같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노동자로 태어난 게 죄인 것 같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서비스 발전법이다, 노동오법이다, 이거를 만들어서 우리 같은 비정규 노동자, 대기업 하청 노동자들을 사각 죽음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들한테 이래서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요구했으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엘지가 팔십억 가까이 되는 돈을 최순실한테 갖다 바쳤습니다. 그러면서 현장에 단돈 십 원 올리기 어려운 게, 임금 십 원 올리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저희 대, 우리 비정규 노동자 평균 임금이 백오십만 원 이하입니다. 대기업 하청 노동자들이 백삼십팔만 원, 백사십만 원 받아가면서 노동오법, 노동개혁 막아내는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분기점으로 끝까지 투쟁해서 박근혜, 최순실, 그리고 몸통, 재벌, 구본무, 이재용이 다 구속시키고 재벌을 해체하고 전경련도 해체하고 경총도 해체했으면 좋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지지와 관심 부탁드리고 가열차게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예, 고환 힘차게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재벌 총수 구속하고 비정규직 철폐하자!
네.